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다가 끝에 다가 좀 이상하게 된 것 같으네요. 제가 뭐가 이렇게 앞에가 많죠. 다육이를 키운다고 하면서 저처럼 이렇게 무심하게 다육이 키우시는 분은 없으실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다른 유튜버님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보면 와, 되게 관리들을 굉장히 잘해주시고 굉장히 부지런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이 겨울하고 여름 때문에 이 성격이 소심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안에 들고 오면 물 간수 때문에 항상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오죽하면 4개월 만에 물 먹는 아이들 해가지고 영상을 올린 적도 있거든요. 근데 그랬었는데 제가 조금 요즘에 아, 이러다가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을 살펴보니까 어머, 지금 여기 또 뭐가 묻었네. 보니까 아, 이런 경우는 진짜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많네요. 그래서 오늘 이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물도 주고 좀 저도 약간 아, 사실은 물 주는 영상도 막 찍고 싶고 방제하는 모습도 찍고 싶고 이러는데 이런 실내에서 이렇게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굉장히 여건이 또 환경도 되게 좋지 않습니다. 보기에는 굉장히 다 멀쩡해요. 이게 파피스 로즈 철화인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솔직히 이렇게 보면 되게 예쁘잖아요. 그죠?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이게 앞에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으니까. 근데 요 파피스 로즈를 이렇게 싹 돌려보면 요 뒤쪽에 보이시나요? 하엽도 굉장히 많이 졌고 그 다음에 물이 고파가지고 실뿌리도 이렇게 많이 나져 있고 예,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게 진짜 막 시작하신 분들 적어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이렇게 관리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요 뿌리 얘네들 나무 목대 이게 잘못되면 안 되는데 물 간수를 너무 굶겨도 진짜 안 되거든요. 근데 저는 여태까지 무슨 깍인지 모르지만 그렇게 키웠었어요. 근데 또 얘네들이 바깥으로 나가서 비 맞고 막 이러면 다시 또 괜찮아지고 괜찮아지고 이래서 4년을 키웠는데 이제부터는 그런 방식으로 키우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몇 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 아이도 보면 이렇게 앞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어머, 얘도 항상 이렇게 몇 년을 이제 컸으니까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이들 어느 정도 물도 주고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보니까 지금 문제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실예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여기 지금 제가 여기 보이시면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여기 하얀 실뿌리도 어머나 그 보이게끔 여기 앞에 실뿌리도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여기도 작기도 작네. 이게 물 닿지를 않네요. 다른 거를 지금 보여드리려고 다른 데 있던 아이를 지금 꺼내왔는데 이게 하루 반나절을 이 그 저면통에 있어요. 근데 물을 얘네들이 빨아들이지를 못하고 있어요. 근데 그래서 지금 이게 무조건 그 물을 단수시키고 이러는 게 굉장히 안 좋다는 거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요 아이 그 겨울에도 물 챙겨주는 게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또 지금 분갈이, 지금 봄을 생각해서 지금 분갈이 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문제가 있는 아이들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요 아이가 어머 지금 물이 아주 엄청 흥건하네. 지금 물을 줬거든요. 근데 물 빠졌다고 생각했는데 물이 잘 안 빠졌었나 봐요. 요게 되게 예뻤던 이게 둥근잎 비치 후리대인데 얼굴 보실까요? 이게 그 LED 등이 없는 쪽에 요 아이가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얘네들이 지금 실내에서 오래 있잖아요. 그랬더니 이렇게 얼굴이 못생겨지고 이랬네요. 그래서 요 아이도 제가 지금까지 물을 얘 한 번도 안 줬어요. 근데 그래도 이 아이는 막 말캉말캉 하진 않는데 그 하엽도 치고, 저는 이 둥근잎 비치 후리대는 하엽 진 걸 여태까지 못 봤었거든요. 올해 처음으로 하엽이 지네요. 그리고 굉장히 튼실한 애인데 얘는 진짜 처음 저하고 지금 제일 먼저 제가 그 다육이 키우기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저하고 있던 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엽이 져가지고 그 수도 없어지고 지금 물도 오늘 처음 준 거예요. 몇 개월 만에 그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이러니 아이들이 굉장히 좀 속상합니다. 어쨌든 그 못생겨진 둥근잎 비치 후리대도 이렇게 보여드리네요. 그리고 여기 이게 뭐냐면 요게 지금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요게 그 뭐야 라울입니다. 다 아시죠? 지금 여기 보시면 세상에 이렇게 됐습니다. 세상 물을 너무 안 줘가지고 애가 얼굴이 없어졌어요. 완전 소멸됐습니다. 와, 저는 물을 진짜 가감하지 못하네요. 그래서 지금 얘 또 잘못 주면 막 후두둑 떨어지고 막 이럴까봐 제가 너무 그 물을 아꼈나 봅니다. 여기 아이, 그래서 요 아이도 물을 주고, 예, 좀 얼굴도 굉장히 크고 이뻤던 아이인데 이렇게 애가 힘이 없어지고 못생겨졌네요.
요 아이도 그래서 물은 필요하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물이 필요하듯이 요 아이들도 물이 필요하다. 이런 거를 제가 저희 이렇게 못난이 아이들을 보여드리면서 설명하려고 가지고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도 그때 허금이 예쁘다고 되게 말씀드렸던 아이잖아요. 뒤로 좀 뺄게요. 아유, 소리 되게 듣기 좀 안 좋으시겠다. 요 허금인데 요 허금이 색깔도 되게 예쁘고 여기 겨울에 요 아이들이 이뻐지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여기 자고 달리는 거 이렇게 보이실까요? 근데 겨울에 얘네들이 성장하는 아이들인데 겨울에 물을 잘 줘야 얘네들이 더 이뻐지는데 지금 너무 물을 굶겨가지고 요 아이도 물을 저면을 해줄까 하고 지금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게 예쁘기는 되게 예쁘죠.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 그죠? 아니 그럼 예쁘면 오래 볼 생각을 하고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진짜 저 다육이 키울 자격이 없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예쁜 아이 한번 힐링 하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더 상태가 안 좋아지기 전에, 그리고 이 목대를 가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제가 물을 챙겨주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쪽보다는 이쪽이 전 개인적으로 더 예쁘네요. 얼굴이 많아서 그런지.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그죠? 예쁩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진짜 문제, 진짜 이게 실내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만약에 불빛도 부족하고 물도 부족하고 그러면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떻게 이게 다육이입니까? 이게 풀이지? 와, 이 정도로 저 뒤쪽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손이 잘 안 닿고 힘들다 보니까 신경을 못 썼던 거예요. 그 다육이는 이렇게 키우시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짧게 지금 문제가 있는 아이들, 그리고 봄이 되기 전에 손 봐줘야 될 아이들, 그 다음에 어떻게 건강하게, 사람도 건강해야 되지만 이 아이들도 신경을 안 쓰면 이렇게 못생겨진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점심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요. 좋은 연휴 이제 내일부터 또 이제 아자아자 할 그런 시간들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으네요. 저도 요번에 약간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조금 많이 좀 지쳐 있어가지고 푹 쉬었던 것 같아요. 저도 힘을 내서 아자아자 할 테니까 우리 유치님들도 좋은 그런 아자아자 하면서 좋은 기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제가 요즘에 제가 두 가지를 잘 못하는 스타일이어서 영상도 잘 찍고 쇼츠도 잘하고 이런 걸 잘 못해요. 하나에 치중하면 하나에 소홀해지고 막 이러는데, 어, 그 동영상에 대해서 약간 제가 좀 많이 그런 것 같은데 다시 기운 내서 이 초심을 처음에 열심히 했던 그 열정으로 그런 마음으로 다시 월요일부터 저도 힘을 낼 테니까 우리 유치님들도 그렇게 2025년도 좋은 일들만 같이 하시기를 제가 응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식사 맛있게 하세요.